안녕하세요. 다정한 건강씨입니다. 여러분, 가을하면 어떤 과일이 떠오르시나요? 주황빛으로 빛나는 가을의 보석, 바로 감입니다. 단감의 아삭함, 홍시의 부드러운 단맛, 겨울 간식 곶감까지. 감은 남녀노소 사랑받는 과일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달콤한 맛을 넘어 감은 건강 효능이 풍부한 슈퍼푸드입니다. 오늘은 감이 가진 놀라운 효능, 반드시 기억해야 할 주의사항과 약물 충돌, 생활 속 활용법, 최신 연구 결과, 그리고 자주 묻는 질문까지 차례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의 핵심 주제는 감과 약, 함께 먹으면 위험하다. 이 부분은 여러분의 건강과 직결된 문제이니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먼저 감의 좋은 점부터 살펴볼까요? 첫째, 강력한 항산화 효과. 감에는 비타민씨, 베타카로틴, 라이코펜, 폴리페놀 등 항산화 물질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세포 손상을 막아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숙취 해소. 예로부터 홍시나 감즙은 술 마신 다음날 찾는 대표 해장 음식이었죠. 탄닌과 가바 성분이 알코올 분해를 돕고 두통, 속쓰림을 완화합니다. 셋째, 혈압 조절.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을 배출시키고 혈압을 낮춥니다. 고혈압 환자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넷째, 장 건강 개선. 잘 익은 홍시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펙틴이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다섯째, 두뇌 건강. 항산화 성분은 뇌세포 손상을 막아 기억력을 높이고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여섯째, 피로 회복. 감에는 과당과 포도당이 있어 빠른 에너지 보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감의 효능을 살펴봤습니다. 면역력 강화, 숙취 해소, 혈압 조절, 두뇌 건강까지 정말 가을의 보약이 맞죠?
혹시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진짜 중요한 부분으로 들어갑니다. 감이 아무리 몸에 좋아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약과 함께 먹었을 때는 심각한 위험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과 약물 충돌. 음식도 잘 먹어야 약이 됩니다. 감은 특히 주의해야 할 과일 중 하나입니다. 첫째, 변비와 위석 위험. 감에는 탄닌이 들어있습니다. 덜 익은 감을 많이 먹으면 장에서 수분을 빼앗아 변비를 심화시킵니다. 더 무서운 건 위 속에서 딱딱한 덩어리, 위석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위석이 커지면 구토, 장폐색, 수술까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감을 먹는 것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둘째, 빈혈 환자. 탄닌은 철분 흡수를 방해합니다. 그래서 철분 부족성 빈혈 환자, 임산부, 성장기 청소년, 산후 여성이 감을 자주 먹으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철분제를 복용 중이라면 감은 반드시 피하거나 최소 두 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드셔야 합니다. 셋째, 당뇨 환자. 감은 당도가 높은 과일입니다. 특히 홍시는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당뇨약과 함께 섭취하면 오히려 혈당이 급격히 출렁이고 저혈당 쇼크가 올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는 식후 소량만 혈당 체크를 병행하면서 섭취하세요. 넷째, 위장 질환 환자. 위염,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 환자가 감을 공복에 먹으면 위산과 결합해 위석을 만들고 속쓰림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공복 섭취를 금하고 반드시 식후 간식으로만 드셔야 합니다. 다섯째, 신장 질환 환자. 감에는 칼륨이 풍부합니다. 건강한 사람에겐 좋지만 신장이 약한 분은 칼륨을 배출하지 못해 혈중 칼륨이 쌓입니다. 그 결과 심장 박동 이상, 부정맥, 심장마비 위험이 생깁니다. 만성 신장 질환자는 반드시 의사 상담 후 섭취하세요. 여섯째, 약물과의 충돌. 이제 가장 중요한 약물 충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철분제.
감의 탄닌은 철분과 결합해 흡수를 방해합니다. 철분제를 먹으면서 감을 같이 먹으면 치료 효과가 거의 없어집니다. 혈압약과 이뇨제. 감의 칼륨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약과 겹치면 고칼륨 혈증이 생깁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불규칙하게 뛰고 심하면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뇨약. 감의 당분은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약효와 충돌해 혈당이 급격히 떨어졌다 올랐다 하면서 저혈당 쇼크를 부를 수 있습니다. 항응고제. 감 자체는 혈액 응고에 직접 영향을 크게 주지 않지만 감잎차나 농축된 성분을 함께 섭취하면 약효가 변할 수 있습니다. 항응고제 복용자는 의사 상담 후 섭취하세요. 약을 복용 중이라면 감은 반드시 두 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소량의 감에도 반응할 수 있으니 의사 약사 상담은 필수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덜 익은 감, 공복 섭취, 과다 섭취는 모두 위험합니다. 특히 빈혈, 당뇨, 위장, 신장 질환자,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반드시 주의하세요. 감과 약의 충돌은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생활 속 감 활용법. 감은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첫째, 홍시 스무디. 잘 익은 홍시에 우유나 요거트를 넣어 갈아 마시면 부드럽고 달콤한 영양 간식이 됩니다. 둘째, 곶감. 겨울철 대표 간식이지만 당분이 높으니 하루 한두 개 이내가 적당합니다. 셋째, 감 샐러드. 아삭한 단감을 얇게 썰어 치즈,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상큼하고 영양이 풍부합니다. 넷째, 감 김치. 일부 지역에서는 단감을 김치에 넣어 단맛과 아삭함을 더합니다. 다섯째, 감잎차. 감잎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지만 반드시 잘 말려 우려내야 합니다. 연구 결과도 살펴볼까요? 일본 연구에서는 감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이 혈압이 낮아지고 혈관 탄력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국내 연구에서는 감잎 추출물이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를 늦추는 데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중국 연구에서는 감의 탄닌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보고했습니다. 즉, 감은 단순히 달콤한 과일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효능이 입증된 건강 과일입니다. 자주 묻는 질문. 첫째, 하루에 감 몇 개가 적당할까요? 하루 한 개, 많아도 두 개 이내가 적당합니다. 둘째, 곶감은 더 건강한가요? 영양은 농축되지만 당분도 많아 당뇨 환자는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셋째, 공복에 감을 먹으면 왜 안 되나요? 위산과 결합해 위석을 형성하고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넷째, 약 먹을 때 감을 피해야 하나요? 네, 철분제, 혈압약, 이뇨제, 당뇨약 복용자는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감과 약이 충돌하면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가을의 보석, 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은 분명 건강에 좋은 과일입니다. 하지만 잘못 먹으면 위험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하루 한두 개, 반드시 식후에. 약을 드신다면 의사와 상의 후 드셔야 안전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건강을 지키는 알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